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건강보험공단 강사 건강백세운동교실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네, 그래서 무조건 무조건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우리는 사는 거예요. 건강백세운동교실 회원님들은 타의 모범이 되는 그런 분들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기 위해서 자기 시간을 1시간씩 쪼개서 참석한다는 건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네. 자, 그저께 한번 해봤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머리를 흔들고 어깨를 흔들고 그 다음에 팔을 흔들고 그 다음에 뭐 흔들으라고 했어요? 엉덩이를 흔들으라고. 그렇죠. 외우셔. 자, 시작. 머리 흔들어, 어깨 흔들어, 팔을 흔들어, 엉덩이를 흔들어, 온몸을 흔들어. 온몸을 흔들면서 배에다 힘주고 웃음 운동 한번 하겠습니다. 자, 웃음 시작. 네, 한 다리 체조 하나 하고 운동 들어갈게요. 내 운동, 내 체조 운동. 엄지 한번 해보세요. 엄지. 엄지. 자, 엄지를 내시고, 자, 곰다리가, 이게 곰이에요. 곰다리가 4개, 새 다리가 2개. 자, 이렇게 하면 보이죠? 보여요? 자, 합니다. 시작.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 다리 2개, 합이 6개. 곰다리 4개 하고 새다리 2개 하고 하니까 6개가 된 거예요. 6개. 그래서 그것을 연속으로 하는 거예요. 다시 시작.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합이 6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지시미트가 1초 뒤에 말소리가 전파가 돼요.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잡음이 될 수 있으니까 소리가 따라서 하는 거를요, 조그만하게 해보세요. 다시 한번, 다시 시작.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합이 6개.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뇌 운동 하는 거예요. 뇌체조. 이번에는 합이 6개 이렇게 했잖아요. 이번에는 반대로 요거를 6개 마지막에서 이 집중을 하셔갖고 요거를 하시면 돼요. 바꿔서 해보세요. 한 번만 해볼게요. 시작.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합이 6개. 마지막 잘하셨어요. 아, 잘하셨어요. 자, 반대로 한 번 더 해야 돼. 그래야 양쪽의 균형이 내가 좌뇌 우뇌가 똑같이 발달되겠죠? 반대로 하는 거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합이 6개. 잘하셨습니다. 자, 웃음 운동 한번 하고 시작.
스트레칭 운동을 해야, 매일같이 스트레칭 운동을 해야 여러분의 몸이 혈액이 순환이 잘 되고 혈관이 건강해지고 여러분이 살아가는데 최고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칭은 매일같이 습관처럼 해야 돼요. 그런데 혼자는 안 된다고 안 하지 말고 제가 작업을 다 해놓고 한번 몸 좀 털어보세요. 자, 털으면서 자, 이번에 팔 운동부터 잠깐 하고 오늘 오다리 교정 운동 한번 수건 최대 운동하고 해보겠습니다. 자, 팔 운동 잠깐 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일곱. 자, 허리 뒤로 가볍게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오시고 한 번 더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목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당겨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붙이고 쭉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풀어주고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조이기 운동, 맥켄지 운동. 자, 쭉 세 번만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우, 시원하다. 날개 축지를 뒤로 등을 꽉 조인다 생각하고 마지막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우, 시원하다. 자, 어깨 돌리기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쭉 뻗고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자, 뒤로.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를 당겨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깍지 끼고 쭉, 쭉쭉쭉쭉. 자, 위로 쭉쭉쭉쭉. 오른쪽 시작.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뒤로 깍지. 뒤로 깍지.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아우, 시원하다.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쭉쭉쭉쭉. 아우, 시원해. 너무 좋아. 아, 좋아요. 자, 털기 웃음 시작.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하.
<laughs> 자, 무릎 운동, 무릎 돌리기 잠깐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눌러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올라오시고 발 돌리기 빠르게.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깨를 툭툭 털면서 하하 호호 5번 시작. 하하 호호 하하 호호 하하 호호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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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 돌리기도 한번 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다리 교정 운동 잠깐 한 10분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수건 스트레칭 합니다. 오다리 교정 운동은 왜 해야 되냐? 나이가 먹어가면서 골반이 많이 이렇게 자세들이 잘못돼 갖고 삐뚤어져 가지고 이 다리가 오다리가 되는 경향이 많다 그래요. 그리고 평발이 있는 분들은 오다리가 또 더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릎이 밖으로 이렇게 나가 있는 사람들, 그런 분들도 안 좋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오다리가 되면 병이 많이 만들어진대요. 벌어지면 이 퇴행성 관절염이 오면 또 당연히 오다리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예방을 해야 되고 운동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또 대부분 뇌혈관 질환도 나이 먹으면 분명히 온다고 그래요. 치매 올 확률, 뇌졸중 확률, 그런 것들이 그만큼 빠르게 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무릎 관절을 위해서 관절 운동을 꼭 해줘야 되고, 그리고 오다리를 안 되게끔 예방을 해야 돼요. 오다리 된 사람만 운동하는 게 아니라 바른 자세, 골반을 교정을 해주는 운동도 꼭 해줘야 합니다. 골반 교정 운동은요, 하나 잠깐만 1분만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아는 배운 거는 발을 딱 붙이고 하면 더 좋은데 내가 붙이고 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은 약간 벌리고 하셔도 돼요. 근데 붙이고 저는 하겠습니다. 그래갖고 앞에 엄지에 이렇게 볼록 나온 데 있어요. 거기를 딱 붙여요. 그리고 뒤에까지 붙이기 힘들면 뒤를 약간 띄워도 돼요. 뒤꿈치. 그렇게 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바른 자세 서가지고 무릎을 이렇게 스치주는 거예요. 이렇게 무릎과 무릎이 스쳐지게 X자로 움직여주는 거예요. 스트레칭을 이렇게. 이해가시나요? 이렇게 쭉 이렇게. 그러면서 엉덩이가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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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빼면서 이 다리는 구부러지고 이 다리는 쫙 펴져요. 그러니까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제끼면서 이런 식으로 이거를 하면 골반이 교정이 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그래요. 대부분 골반이 삐뚤어지고 다리가 짝다리래, 짝다리. 그 자세를 잘못해갖고 수십 년 그렇게 살아가지고, 그래서 교정을 해주는 이 운동도 해줘야 좋아요. 10번만 한번 해볼게요. 팔도 같이 하면서 이렇게 하나, 팔도 같이 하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엉덩이가 쭉쭉 나오는 거야. 아홉, 아홉, 열. 엉덩이가 쭉쭉 나오는 거야. 반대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엉덩이가 쭉쭉 나오는 거야. 아홉, 아홉, 열. 엉덩이가 쭉쭉 나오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렇게만 하고 연습하시고요. 면역력이 좋아지는 음식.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것들이 면역력이 좋아지는 음식, 거의 99% 면역력이 좋아지는 음식들을 찾아서 제가 올리는 거예요. 쉽게 간단하게 하는 요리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국민건강 100세 운동 항상 감사하면서 여러분 매일매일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박수! 다치신 분 없죠? 여러분 다치신 분 없죠? 다치신, 네네. 수고하셨어요. 박수. 네, 감사합니다.